안녕하세요, 기르니입니다. 저는 키가 큰 편입니다. 백팔십칠 센티미터로 가끔 거울을 보면 더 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저는 마른 몸 컴플렉스가 있어서 더 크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최근엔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크고 넉넉해지고 싶다는 생각이 자주 드는데요. 한 분의 영향을 받아서입니다. 바로 작은 거인 하동훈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동훈님을 지점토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하하를 참고한 작품은 무한도전에서 기안팔사가 그려준 그림을 참고했습니다. 먼저 얼굴부터 만들 건데 호일을 감싸서 얼굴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하하는 패셔너블한 사람입니다. 힙하기만 하면 똥도 찍어 먹을 거라는 의견도 있을 정도니 패션에 관심이 많고 신경을 많이 쓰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최근에 하하는 빡빡머리를 하고 있습니다. 경위를 정확히는 모르지만 게임하다 져서 벌칙으로 머리를 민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조차도 힙해 보여서 개인적으로는 머리를 잘 밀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만들기 쉬워 보여서입니다. 얼굴 전체에 점토를 붙였으면 적당한 위치에 코를 붙이고 나머지는 펜으로 그려줄 것입니다. 그리고 안경을 씌우고 수염만 듬성듬성 그려주면 하하처럼 될 것입니다. 저는 런닝맨과 놀면뭐하니를 꼭 챙겨보는데요. 프로그램에서 하하를 보면 본인이 드러낼 때와 남을 받쳐줄 때를 정말 잘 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본인의 역할을 확실히 이해하고 행동할 줄 아는 건 베테랑이기도 하지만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억에 남는 장면은 런닝맨에서 미란이가 게스트로 나왔을 때 문자로 악플을 달아서 상대방의 스톱을 끌어내야 했는데 세찬이와 억지로 만든 러브라인을 통해 미란이의 분량까지 톡톡히 챙겨주면서
미란아. 나 세찬인데.
라는 명대사를 끌어냈습니다. 하하는 깡깡이 중에 제일 똑똑하고 작은 사람들 중에 제일 큰 사람입니다. 그래서 드레드 머리를 가발로 만들어서 키를 더 커 보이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드레드 머리는 점토를 굵게 말아서 한 가닥 한 가닥씩 만들어주면 됩니다.
드레드 하면 뭔가 힙합과 자유로움이 떠오릅니다. 근데 자유로움이 느껴지지만 선뜻 해보기는 두려운 그런 느낌. 근데 언젠가는 해보고 싶다는 욕구가 나는 그런 느낌입니다. 저는 일을 그만두고 나서 제 자신에게 집중을 하고 있는데 제가 필요한 건 자신감이었습니다. 미처 해보지 않은 일을 실패할까 두려워서 끝끝내 시도해보지 못했던 적이 많았는데요. 이번에는 그러지 않으려고 해보고 싶었던 머리부터 기르고 있습니다. 머리 기르니? 의외로 머리를 기르고 나니까 인상 자체가 더 좋아 보인다는 이야기도 듣고 제가 보기에도 괜찮아 보여서 기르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 스스로가 괜찮은 사람이 된다면 남들에게 역시 좋은 시선을 받을 수 있을 거란 생각에 나부터 좋아해주고 가꾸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캐릭터 굿즈도 사모으고 사보고 싶었던 것을 flex도 해보고 이렇게 만들기 취미도 가져보고 말입니다. 아직까지는 전부 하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서 삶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암튼 그래서 망설였던 일들을 선뜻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여러분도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미루지 마시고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설령 막상 해보고 잘 못했다는 판단이 들어도 그 경험은 언젠간 값지게 쓰일 것입니다. 드레드 가발 완성입니다. 이제 몸을 만들어서 얼굴과 합쳐주면 됩니다. 저는 몸을 미리 준비해서 붙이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아크릴 물감으로 채색을 해줄 겁니다. 먼저 피부색을 만들어서 얼굴과 팔다리에 발라줍니다. 그리고 머리가 아주 짧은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피부색보다 조금 짙은 색으로 얇게 펴발라줍니다. 펴바르면 안됩니다. 그리고 옷은 무한도전에 나왔던 것처럼 검은색 차이나 카라 셔츠 같이 칠합니다. 다 칠하고 나니 뭔가 팔십 년대 교복처럼 된 것 같습니다. 안경은 위 테두리가 두꺼운 안경테로 제작해 붙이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눈과 입, 수염만 그려주면 니노 막시무스 카이저 소제 소냐 도르 엔 스파르타 하이브리드 세미소사 리오 레이비 하하.
완성입니다. 키가 크면 좋은 것이 많이 있습니다. 우선 옷 맵시가 좋아 보이고 길 가다 누구한테 시비 걸릴 일도 없습니다. 또 맑은 윗공기를 마실 수 있습니다. 사실 외형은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나 스스로를 가장 예쁘게 가꿔주는 건 내가 나를 얼마나 관찰하고 사랑해 주느냐에 따라 보는 이들도 나를 다르게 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스스로 아끼고 사랑해주면서 꼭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보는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하하처럼요. 그럼 저는 더 재밌는 만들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만들기 유튜버 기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